With you.
안녕하세요. 사진학개론 김경만입니다. 자, 요즘에 없어서 못 판다는 ZV-1, 소니 ZV-1 브이로거를 위한 컴팩트한 카메라입니다. 드디어 액정이 돌아가는 회전형 액정을 채택한 소니의 브이로거를 위한 카메라를 여기 데이페이에서 빌려서 <laughs> 리뷰를 해보고 실제 살 거냐 말 거냐. 스펙 같은 경우는 임성재TV 가서 보시면 되고요. 전 조금 다른 방향으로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기 전에 반드시 아셔야 될 게 파나소닉 G100이 발표가 됐어요. 근데 굉장히 유사한 카메라예요. 이불킥을 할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비교를 한번 해보시기를 저는 추천해요. 물론 소니가 굉장히 편리하고 편하고 범용성, 대중성 뭐 이런 면에서 굉장히 훌륭하지만 또 영상의 최강자는 파나소닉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비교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 자, 굉장히 중요한 핵심만 말씀을 드릴게요. ZV-1과 G100, 과연 어떤 카메라가 더 좋은 카메라인가? G100은 참고로 제가 안 써봤기 때문에 단정을 할 수 없어요. G100 리뷰는 곧 만들어서 올릴 생각이고요. 일단 크기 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뭐 비슷한 걸로 아실 수 있는데 사실은 G100이 조금 더 크죠. 예를 들면 이런 차이라고 그럴까요? G100이 조금 더 카메라에 가까운. 자, 첫 번째 다른 점이 바로 이거죠. 렌즈 교환식이라는 거죠. 파나소닉 G100은. 그리고 ZV-1은 붙박이, 아예 붙어서 나온, 뺄 수 없는, 빼는 분들은 없겠죠. 안 돌아가요. 첫 시작부터 굉장히 큰 <laughs> 차이가 생겼죠. 렌즈를 교환할 거냐 말 거냐. 이 얘기는 뭐냐면 얘는 2470이거든요. 2470 1.8에서 2.8까지 조리개. G100은 망원이 가능해요. 거기다가 마이크로 포서드니까 굉장히 가볍고 좋은 망원 줌 렌즈가 많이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난 광각을 좋아한다. 2470보다는 조금 더 1635나 이쪽이 나한테 맞는다. 그러면 또 G100을 구입하는 게 훨씬 낫겠죠. ZV-1은 지금 여기 눈을 갖다 대는 이게 없어요. 뷰파인더가 없어요. 근데 G100은 뷰파인더가 내장형이에요. 그래서 영상 쓰는 사람들은 뭐 뷰파인더가 필요 있겠어 그러는데 저는 사실은 영상도 뷰파인더로 보고 찍을 때가 많아요. 밝은 때나 저는 아직 어린데 노안이 이상하게 빨리 와가지고 이걸 보고 찍을 때 훨씬 더 신뢰도가 높아서 뷰파인더를 아직 G100을 안 써보고 이딴 식으로 얘기하는 건 좀 그렇죠. 화소는 비슷해요. 2000만 정도. 센서가 근데 또 가장 큰 차이죠. 얘가 LX102인데 얘하고 또 비슷하죠.
LX100-2는 이렇게 작은데도 불구하고 Micro Four Third, Four Third 센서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1인치보다는 많이 크죠. APS-C보다는 작고. 센서가 큰 게 좋냐? 뭐 솔직히 말하면 큰 게 좋죠. 근데 작은 것도 장점이 있어요. 요거는 다음 편에 말씀을 드릴게요. 너무 길어지니까. 그러니까 센서로 봤을 때 G100이 Micro Four Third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렌즈 교환식이고 뷰파인더 달렸고 여러 면에서 훨씬 더 높은 그레이드라는 것은 객관적으로 분명해요. 근데 가격은 비슷해요. 이게 <laughs> 파나소닉이 싸다보단 얘가 비싼 거죠. 미친 가격이죠. 같은 회전형 액정에 같은 브이로거용 카메라가 나왔는데 심도 표현에서 있어서도 아웃 포커싱도 훨씬 좋은 G100. 근데 재미난 거는 얘는 얼마나 아마추어에게 집중을 하고 전략적으로 만들었나 보면 이 몇 개 안 되는 버튼, 다이얼도 없어요. 심지어 그냥 여기 휠로 해야 돼. 조리개 같은 거 조정하려면 얘로 해야 되는 엄청난 불편함이 있어요. 여기에도 지금 on off를 빼면 몇 개 남지가 않아요. <laughs> On off하고 찍는 거 두 개를 빼면 모드 선택밖에 없는데, 이렇게 뭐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얘가 여기다가 심도 조절하는 걸 넣어놨어요. 야, 정말 깜짝 놀랄 일이죠. 얼마나 아마추어를 위해서 이 카메라를 만든 것인가. 그래서 처음에 저는 얘가 스마트폰에 있는 어떤 그런 배경 흐림을 만드는 소프트웨어적인 것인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스마트폰처럼 배경을 분리해내는 그런 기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조리개를 열고 닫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지금 2.0으로 찍는데 이거를 누르면 배경을 흐리게, 그러면 얘가 1.8로 됐어요 지금. 그죠? 1.8로 지금 바뀌었어요. 얘를 한 번 더 누르면 배경을 선명하게, 그러면 5.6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버튼의 수에 비해서 꼭 하나를 이렇게 할당할 만큼 중요한 것이 아닌데 여기다가 끄집어냈다는 것은 그만큼 아마추어용이다. 이게 아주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살까 말까 고민할 때 이 버튼을 생각하세요. 이 버튼의 의미가 무엇인가. 모드로 말이죠. 수동부터 여러 가지 이걸로 돌려서 인텔리전트 자동, 그 다음에 HFR, 동영상서부터 셔터 우선, 파노라마, 수동 노출까지 여기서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 정말 매력적인 거 하나만 대라 그러면 역시 AF예요. AF는 정말 좋아요. 브이로거가 AF 찍는데 내 얼굴을 찍는데 굉장히 좋고요. 빠르고 정확해요. 비교적 굉장히 정확하다. 초점이 굉장히 잘 잡히고 다른 곳을 초점을 잡을 때는 여기를 얼른 눌러가지고 추적을 하면은 이렇게 추적이 되는 이 기능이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얼굴하고 눈을 굉장히 잘 잡고요. 그 다음에 브이로거용으로 제품 촬영용 그런 AF가 따로 들어있다는 거. 그것도 굉장히 놀라운 일이죠. 그 다음에 얼굴 보정, 얼굴 피부를 좀 매끄럽게 만드는 그게 이제 저, 고, 중, 저, 중, 고가 선택할 수 있네요. 근데 고라고 해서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바뀌는 건 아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아, 눈 잘 잡아요. 왼쪽 눈, 오른쪽 눈 자동으로 해놨더니 아주 잘 잡죠. 오, 눈 잘 잡아요. 그래서 얘 가장 큰 장점, AF가 굉장히 뛰어나고 파나소닉 G100은 아직 안 나와서 모르겠지만 얘보다는 떨어질 것이다 라는 게 확신은 못하겠지만 아무튼 contrast AF보다는 얘가 훨씬 더 편리하게 잘 잡아요. 손떨림 방지 능력 둘 다 열심히 홍보하고 있는데 뭐 그렇게 대단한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무슨 하이브리드고 파나소닉 G100은 5축 하이브리드 IS다 뭐 이러는데 사실은 렌즈 IS가 들어가면서 전자식과 결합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것 같고, 얘도 뭐 그런 정도. 그러니까 전자식 손떨림 방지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쪽에 가깝게 세팅이 돼 있어요. 비싼 것들처럼 그런 손떨림 보정이 약간 아니다. 정말 좋았던 게 뭐냐면 이 충전을 G100도 할 수는 있으나 USB로 할 수는 있으나, 아, 그리고 둘 다 USB-C가 아니에요. 아, 정말 열받죠. 아직도 마이크로를 쓰는 이런 아주 나쁜 사람들이에요. 아주 정말 나쁜 사람들이에요. 왜 마이크로를 쓰는 거예요, 아직도. 지금 다 USB-C로 바꾸고 있는데 제발 이러지 좀 마요. 근데 얘의 장점은 뭐냐면 지금 킨 상태에서도 전원이 공급돼요. 그에 따라서 얘가 굉장히 좋은 점, ZV-1의 굉장히 강력한 점이 동영상 촬영 limit 시간이 없어요. 제한 시간이 없어요. 이렇게 끼워 놓은 상태에서 학원 강의나 뭐 길게 줄줄줄줄 찍어야 되는 용도로는 얘가 적합하다. G100보다는. 이거 굉장히 훌륭한 거죠. 이거 굉장히 좋아요. G100은 4K에서 최장 10분 정도로 지금 알려져 있고, FHD에서 60p 했을 때 모드에서는 한 20분 정도, 보통의 FHD 30p, 24p에서는 30분, 29분 59초, 30분간만 찍을 수 있다. 이거는 출시한 후 테스트를 해보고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ZV-1은 카메라가 불탈 때까지, 메모리가 다 할 때까지 찍을 수 있다.
라는 게 알려진 상황이고요. 길게 찍은 사람 3시간까지 찍어본 사람도 있다고 하고요. 어떻게 찍었는지 모르겠지만 G100의 감도는 한 200에서 25,600, 확장하면 밑으로는 뭐 100이나 100까지 갈 수 있고, 이 ZV-1은 100에서 12,800인데 밑으로 64, ISO 64 확장 ISO가 가능하고, 얘는 장점이 또 있는 게 하나가 RX100 시리즈의 전통을 이어받아 ND 필터가 내장돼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G100, 파나소닉 G100하고 소니 ZV-1이 공이 굉장히 신경 쓴 게 오디오예요. 이렇게 위에다가 오디오를 넓게 분포시켜서 이쪽 두 개하고 하나, 이렇게 세 개를 지금 마이크를 부착해서 3캡슐 지향성 마이크다. 그 다음에 윈드스크린도 공짜로 준다. 소니가 웬일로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자, 뒤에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뒤로 돌려서 마이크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옆에서 했을 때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근데 파나소닉 G100은 말이죠, 노키아 5조 오디오 시스템이라고 이미 스마트폰계에 많이 들어가면서 굉장히 음질이 좋다고, 음질이 좋은 것도 좋은 거지만 베이스도 괜찮고, 가장 놀라운 거는 이 서라운드 공간감이 굉장히 좋아요. 걔가 G100의 경우는 노키아하고 손잡고 5조 오디오 시스템을 장착했어요. 그래서 상당히 훌륭한 음질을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디오 수음도 auto로 할 수도 있고, 서라운드를 정할 수도 있고, front 쪽 그리고 back 쪽 이거를 다 설정 가능하고요. 심지어 tracking까지 가능해요. 둘 다 3.5mm 마이크 들어가는 그 인풋 잭이 있죠. 뭐 무조건 소니 ZV-1의 패배다라고 말하려고 했으나 여기 지금 ND 필터 기능하고 동영상 녹화 시간 제한이 없다는 거하고, 그 다음에 AF가 굉장히 좋다는 거, 그 다음에 촬영하면서 전원 공급이 된다는 거, 이 정도가 굉장히 훌륭한 ZV-1의 장점이에요. 두 개 다 로그가 들어갔어요. 자, 소니 ZV-1 최대 개방으로 지금 찍은 요 색감, 그 소프트한 느낌 조금 옛날부터 있었던 RX100 딱 그 느낌이 지금 나고 있고요. 약간 색이 뜬 느낌 있죠. 뭔지 아시죠? 근데 이제 이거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파나소닉 LX100-2는 이 느낌이죠. 요 정도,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게 살짝 색이 뜬 느낌이 나죠. 소니가. 차이가 명확하네요. 자, 심도를 살짝 한번 마이크로 포서드하고 LX100-2인데 G100은 아니지만 비교해보면 이 정도네요. 요 정도.
파나소닉이 조금 더 뉴트럴하죠. 부드러우면서 강하지 않은 느낌이 나죠. 얘는 좀 강한 느낌이 나죠. contrast가 강해서 노출이 좀 부족한 것처럼 느껴지는, 여기 파란색 요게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네요. 이렇게 보시면 좀 더 살아있죠. 제가 파란색이 파나소닉이 조금 더 살아있고, 소니, 파나소닉, 소니, 파나소닉. 자, 그 심도로 봤을 때 어떤 게 더 아웃 포커싱이 많이 되냐. 자, 일단 앞에 부분 보시면은 스파이더맨이 얘가 조금 더 아웃 포커싱이 됐죠. 얘가 조금 더 잘 보이죠? 아웃 포커싱 됐죠? 잘 보이죠? 아웃 포커싱 됐죠? 자, 뒷부분을 한번 볼게요. 루믹스, 소니, 파나소닉, 소니, 파나소닉, 소니. 약간 차이 있네요. 요 선을 한번 보죠. 선 쪽은 여기가 조금 더 넓어졌죠? 아웃 포커싱이 더 많이 됐죠? 요거 조금 더 확실하게 보이고, 요거 조금 더 아웃 포커싱 됐죠? 소니, 파나소닉, 소니, 파나소닉. 자, 디테일 부분 소니, 파나소닉. 아, 디테일 좋네요. 소니도 디테일이 좋은데요. 여기 물기, 요 물기, 여기 붉은 돼지 물기. 아, 둘 다 굉장히 선예도는 좋네요. 아, 놀라운 건 1인치가 어떻게 이렇게 잘 뽑아냈죠? 그러니까 프로세싱이 이렇게 중요해요. 물론 센서가 깡패라고 센서 큰 놈이 무조건 좋긴 하지만 이렇게 잘 뽑아내기 힘든데 지금 굉장히 좋아졌네요. 자, 여기다 김감독 preset을 먹이면, 아, 좋네. 시네마 좋네. 요거 시네마? 아우, 색감 예술이네요. 비슷한데? 제조사가 소니일 것 같은데 이거 뭐, 아, 굉장히 흡사한데? 바꿔놓고 보니까 JPG인데도 불구하고 색감 톤이 굉장히 두 개가 비슷하게 맞아버렸네요. 소니가 당혹스러울 정도로 지금 색감이 좋아졌어요. 참 쓸만하네요. 제가 LX100-2를 미니 카메라 종류 중에서는 최강으로 추천하는 카메라거든요. 이 LX100-2는 제가 조만간에 또 리뷰를 할 수도 있는데, 그런 최강자하고 싸워도 1인치가 무너지지 않네요. 가격이 너무 높아서 좀 아쉬운 부분은 있지만 크게 후회는 안 하겠다. 물론 G100이 어떻게 나올지 그거하고 또 비교해보면 또 다를 수도 있는데, 이런 색감은 사실 소니 색감이 아닌데 이게 지금 JPG거든요.
JPG standard로 둘 다 찍었는데 상당히 요 느낌 좋네요. 파나소닉의 경우 이 정도. 묵직한 색감을 지금 보여주는데 파나소닉이 조금 더 묵직하고요. 배경 흐림은 역시 파나소닉이 마이크로 포서드가 무조건 승리죠. 근데 이제 1, 2, 3, 2 갖고 찍으면은 이렇진 않죠. 왜냐하면 1, 2, 3, 2 렌즈가 어두운 렌즈이기 때문에. 그래서 20.7이나 이런 걸 하나 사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20.7 단렌즈 딱 꼽아서 쓰면 ZV-1은 절대 못 쫓아오죠. 최대 접사의 경우는 ZV-1은 이 정도 들어가고요. G100은 아직 테스트를 못 해봤고요. LX100-2의 최대 접사는 이 정도, 좀 더 들어가고요. 자, ZV-1 막샷, 무보정 막샷. 좀 살짝 이 똑딱이 느낌이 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1인치로 가면 똑딱이 느낌이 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공간감도 있고, 그 다음에 센서가 작아지면 또 ISO 문제도 있고요. 고감도에서 저노이즈 만들다 보면 사진이 또 뭉개지죠. 떡지고 뭉개질 수 있고, 노이즈를 너무 심하게 보정하다 보면 망가질 수 있고, 색감 자체가 굉장한 차이를 보입니다. 제가 그걸 하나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DP 리뷰에서 이거 비교한 거를 제가 캡처를 해놨는데 G100하고 보시면 아주 명확하게 보이죠. ZV-1은 굉장히 쨍하고 디지털적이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보기엔 G100이 이거 너무 부드럽다기보다는 이거 너무 흐리멍텅한 거 아니야 라고 하고, 색감도 이렇게 좀 확실하게 쨍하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라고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 성향이고 많은 필름을 하시는 분들은 이쪽 경향이겠지만, 최신식 눈을 가진 분들은 이게 훨씬 더 예뻐 보이죠. 그리고 어떤 상황에선 이 비디오가 훨씬 현실적이고 리얼리티를 살리는데 좋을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조금 유럽적이라면 요거는 깐느, 요건 깐느, 요건 헐리우드, 아카데미 시상식, 깐느 시상식 이렇게 보시면 돼요. 비디오를 한번 잠깐 보면 지금 S-Log 3를 이렇게 쓰면은 굉장히 노이즈가 심하죠. S-Log 안 쓴 걸로 AF 테스트. 화질이 조금 떨어지네요. 솔직히 프로분들이 자꾸만 이제 이쪽을 쓰겠다 그러는 분들이 계신데 1인치의 매력이 분명히 있으니까 작은 카메라 주머니에다 넣고 다니겠다. 근데 아직 프로 여러분들이 쓸만한 수준까지 오지는 않았고요.
자, 일단 전반적인 그 ZV-1 과연 지금 사야 되나 그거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G100이 출시되고 나서 이불킥 하실까봐 지금 여러가지 비교를 미리 말씀을 드렸는데, 더 정확한 리뷰는 G100을 제가 써보고 그때는 진짜 신랄하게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Since that day I live in a dream.